그래서 여러분들 전부 다 이 수업 시간에 디자인 보법을 끝낸다고 생각하시고 저도 엄청나게 반복을 할 거예요. 수업 시간 내내. 근데 저희가 강조하는 건 저도 강사 이제 3년 차인데 항상 강조하는 거는 첫 번째 목차입니다. 목차예요. 저는 여러분들 채점할 때 되게 꼼꼼하게 보는 건 별로 의미가 없다 생각하고요. 저는 진짜 대각선으로 보거든요. 이렇게 읽혀요, 진짜로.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읽혀요, 진짜로. 답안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이렇게 읽으면은 채점이 됩니다. 실제로. 진짜 나와요, 진짜로. 이게 쭉 하면 되거든요. 근데 왜 이런 걸 고집하냐? 실제 채점이 이렇게 합니다. 네, 실제 채점을 이렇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차. 저는 가장 좋은 답안지는 목차만으로 채점이 가능한 답안지. 이게 최고입니다. 이게 최고예요. 네. 왜? 채점 어차피 교수님들께서 산인공 건물 직접 가셔가지고 원본에다가 표시할 수 있나? 표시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시간을 얼마 안 줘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쭉쭉쭉쭉 읽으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목차만으로 채점이, 그러니까 의취지 한 문장 외우려고 노력하시는 거는 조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은 목차부터 잘 잡아놓고, 그리고 목차를, 그러니까 이게 되려면은 목차를 최대한 좀 구체적으로 잘 써야 돼요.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사안포섭입니다. 사실상 사안의 경우, 답안지에서 사안의 경우만 제대로 봐도 이 사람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가 티가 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사안포섭, 사안의 경우에서 사안의 경우 아니면은 뭐 사안의 해결에서 사실 누구나 이해도가 높을 수 있지만 문제에 대해서 여기를 되게 부실하게 쓰는 사람은 채점자 입장에서 어쨌든 간에 제대로 문제를 이해 못한 걸로 볼 수밖에 없고요. 네. 요걸 좀 풍부하게 써주면은 당연히 제대로 문제를 이해하고 문제를 풀었구나라고 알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안포섭을 두 번째로 생각하는데, 사안포섭은 엄청 간단하다고 제가 저번 작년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냥 문제집에 있는 거 문제 있는 거 잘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그것도 제가 수업 시간에 계속 강조를 할 거고 채점에서도 강조를 할 겁니다. 세 번째는 무조건 1점이라도 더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면은 이렇게 하셔야 돼요. 무조건 1점이라도 더 받아야 돼요. 더. 뭐 작년에도 말씀을 드렸겠지만 제가 동차 때는 0.44점 차로 떨어졌죠? 불합격이었죠.
요때 제가 민, 특, 상, D 17페이지, 12페이지, 13페이지, 12페이지를 썼습니다. 엄청 적게 썼죠? 이제 기득이니까 아실 거예요. 진짜 적게 썼다는 거를. 근데 지금 이 점수가 나왔거든요. 이게 240, 50등 정도였습니다. 네, 이게 240등, 240, 50등 정도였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한 문장 더 외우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점수가 이 정도 페이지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제가 글씨체가 작냐 그것도 아니에요. 엄청 크게 쓰거든요. 글씨체. 글씨 크죠? <laughs> 그렇죠? 작은 글씨체는 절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할 거고, 또 얘기 나온 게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 기득이니까요. 1200명 보죠? 1200명이 아니겠네요, 이제? 1260명은 보겠네요? 무조건? 그렇죠? 그럼 내년이 헬이네 또. <laughs> 어쨌든 여기서 저는 항상 350등 정도까지는 여기서는 합격권이라고 봅니다. 여기가 합격권입니다. 합격권. 합격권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안에 일단 들어오는 게 1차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여기 안에 들어오면은. 그러니까 여기 안에 들어오면은 1차적인 목표를 달성했다? 그러면 요때 다음에는 1점을 더 받으려고 하셔야 돼요. 왜? 지금 이 등수를 보면 아시겠지만 0.11점당 2차는 최소 단위가 0.11점입니다. 평균 0.11점당 10명씩 있다는 거예요. 10명씩 합격권 근처에는. 이해되시죠? 이게 그러니까 평균 0.11점당이니까 내가 총점을 1점만 더 받아도 30명 제끼죠. 평균 0.33이니까요. 1점만 더 받아도 세 과목에서 1점만 더 받아도 30명 제끼는 거예요. 30명. 그렇죠? 그러니까 기득 때는 요거에 포커스 두셔야 돼요. 요거에. 그리고 뭐 지금 인강으로 들으시는 분 동차들도 있겠지만 동차는 제가 누누이 강조드렸죠. 내 문제 다 쓰고 오는 거. 내 과목 내 문제를 다 쓰고 오자. 이게 동차의 목표고요. 이거 저거 외에는 없습니다. 네, 저거 외에는 없고요. 기득은 일단 여기 안에 들어오셔야 되고 그 다음 하셔야 되는 게 1점을 더 받으려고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거고 한 줄 한 줄 더 외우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왔다 내가 여기 안에 들어왔으면은 저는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합격은 운이 50% 차지한다고 봅니다. 근데 그 50%라는 것도 여기 안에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야 이제 합격을 노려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350명 중에 200명 뽑히는 거잖아요. 그럼 200명 어떻게 뽑히냐? 저는 진짜 극단적으로 운이라고 봅니다. 정말로. 네. 왜냐면은 운이 작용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작년에 설명드렸지만 여러분이 채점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수님이에요. 여러분들 교수님이어가지고요. 1, 2번과 3, 4번 나눠서 하는 거 아시죠? 그쵸? 1, 2번이 한 교수님, 두 명인가 세 명이 하고요. 그쵸? 그리고 3, 4번이 또 세 명이서 이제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채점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1번부터 그러니까 순서대로, 채점한 순서대로 해가지고 그 채점한 답안지를 1200번이라고 이게 번호를 1번부터 쭉 매긴다고 쳐볼게요. 그쵸? 이해되셨죠? 네, 이제 맨 처음 채점한 게 이제 1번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쭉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산인공에서 여러분들의 채점의 신뢰성과 신빙성을 검토하기 위해서 이걸 랜덤으로 돌리는 거예요. 순서를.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뭐 501번 채점하고 뭐 갑자기 12번 채점하고 뭐 예를 들면 뭐 45번 채점하고 갑자기 1017번 채점하고 이렇게 해서 쭉쭉 갖다 칠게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항상 말씀드린 게 뭐냐? 여기 12번과 12번이 있겠죠? 여기 500과 500번이 있겠죠? 1017번과 1017번이 있겠죠? 이 같냐, 같을 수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입장에서요. 여러분들 돈 걸 수 있어요, 여기다? 1200명 다 똑같으면은 막 예를 들면 1억 준대. 근데 못 맞추면 1억 뺏긴대. 돈 걸 거예요? 돈 걸 거예요? 저도 안 겁니다. 그럼 이 자체가 운이 많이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이럴 수밖에 없어요. 네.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랜덤으로 돌리자고 또 랜덤으로 돌려가지고 그게 채점이 같으냐? 안 된다는 거예요. 값을 몇 번째 채점했느냐에 따라서 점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왔다 갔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 여기 안에 드셔야 되는 거예요. 든 다음에 이제 최대한 1점이라도 더 받는 답안지를 작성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안에 들어왔다면은 저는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안에 들어왔다면은. 네. 저게 더 중요해요. 의치지 한 줄 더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 그리고 당연히 목차를 잘 잡았다는 얘기는 뭐 쟁점 누락을 최소화했고 뭐 그거는 당연한 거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세 가지를 엄청 말씀드릴 거고, 이 세 가지는 디자인 보호법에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특허, 상표, 민소 다 적용되는 거예요. 전부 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까지 설명도 드렸고 2번 문제 볼게요. 2번 문제.